안녕하세요. 저는 마곡에서 피부관리실을 운영하고 있고 아이를 셋을 키우고 있는 애기 엄마입니다. 절개, 눈매교정, 그리고 눈 위 지방이식 수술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이 눈 뜨는 힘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이 눈 뜨는 힘을 좀 교정하고 싶어서 왔고, 그리고 여기가 좀 많이 점점 들어가요. 그래서 너무 수척해 보이는데 좀 생기가 있어 보이고 <laughs> 싶어서 아무리 이게 피부 관리로 해도 이건 되지 않더라고요. 일단 여기 허벅지에 있는 제 지방을 좀 채취를 한 다음에 되게 조금씩 여기다가 넣는다고 해요. 여기 되게 많이 넣을 순 없다고 하더라고요. 경과를 보고 또 넣을 수 있다고 하셨어요. 일단 여기는 대표 원장님이 한 분만 계시고요. 경력이 굉장히 오래되셔서 환자한테 어떤 게 필요한지 딱딱 짚어주시는 그 카리스마 있는 모습에 딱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수척해 보이는 게 싫고요. 생기 있어 보이고 싶어요. 지금 아들 셋을 키우다 보니 점점 눈이 이렇게 악기가 쌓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눈이 좀 청순청순했으면 좋겠네요. 전 지금 일단 수술 전이라 4시간을 물을 못 마셔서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요. 그거 외에는 다른 것은 걱정되는 게 없습니다. <laughs> 얘들아, 엄마가 좀 청순해져서 갈게. 잠깐 일주일 눈 부어 있어도 예뻐해줘. <laughs>
쌍꺼풀을 매끈하게 하나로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지방을 좀 채워줘서 지금은 좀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곡선이 되도록 그렇게 할 거거든요. 감아보시고 떠보시고 감아보시고 떠보시고 감아보시고 떠보시고. 자, 여기서 지금 적게 올라가지만 지방을 채우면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, 자연스럽게.
저 예뻐지고 올게요. 이따 만나요.
지방이식과 눈매 교정술 했습니다. 어때요? 사실 원래 쌍꺼풀이 있어서 사람들이 왜 하냐고 했는데 이 눈은 나만 아는 거잖아요. 그 미세한 차이를 내가 알기 때문에 하고 싶었어. 어? 지금 마음에 들어요.
지금 수술한 지 2일차 됐는데 멍이 좀 번지고 멍이 좀 내려오고 있어요. 근데 사람들이 봤을 때 이렇게 붓기가 대칭이 너무 잘 맞다고 이렇게 눈이 부어있는데 다들 너무 예쁘다고. <laughs> 제가 지금 화장을 한 개도 안 한 쌩얼이거든요. 이렇게 멍이 번지면서 다 좋아진다고는 알고 있는데 지금 저한테 병원 정보를 다들 너무 물어봐. 어쩌지? 눈이 정말 잘 됐나 봐요. 아, 그리고 제가 수술하면서 느낀 게 원장님이 진짜 꼼꼼해요. 눈은 사실 좀 잘못되면 진짜 큰일 나잖아요. 근데 원장님이 진짜 꼼꼼해가지고 눈은 이렇게 꼼꼼한 데서 해야 되는구나 느꼈고, 잘못된 후기들 보면은 이렇게 붓기가 대칭이 안 맞는 곳들 있잖아요. 그러면 잘못됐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붓기도 대칭이 너무 잘 맞는 게 정말 잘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. 병원 선택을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벌써 만족이에요. 요런 멍은 멍 컨실러로 가리니까 가려지더라고요. 아니 지금 붓기가 엄청 빠지면서 사람들이 눈 너무 예쁘게 잘 됐다고 다들 칭찬을 너무 해주시네. 원장님 감사합니다. 사실 눈이 잘못되면 사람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지잖아요. 제가 원래도 못생긴 눈은 아니었거든요. 이미지가 되게 안 좋아질까 봐 고민이 됐었거든요. 눈매가 정말 또렷해져서 진짜 눈매 교정이 됐구나, 이걸 딱 실감해요. 또렷해지고 예뻐졌어.